2024년 7월 24일 삼성 라이온즈가 한화전을 2대3으로 패배하면서 루징 시리즈를 달성하였습니다. 선발 등판한 코너의 호투에도 불구하고 침묵한 타선과 오승환의 경기력 부진이 겹쳐 2연패하였는데요. 감독의 이해 못할 선수 기용에 뿔난 삼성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팩트는 코너랑 팬들 건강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거임. 후배가 다쳐가면서 병살 만들어졌는데 미안하지도 않나. 코너야, 현준아, 미안해. 그나저나 박진만 오승환 손잡고 좀 나가주셨으면. 최지광 왜 내린 거임? 오승환만 올라오면 경기 다 터져서 오는데 투코님아 진짜 어디 아프심? 오승환 진짜 그만 쓰고 박진만 제발 퇴출 당하고. 아니 오늘 제일 불쌍한 사람이 코너임. 코너가 무슨 잘못이냐고. 오승환 7월 평자 10점 넘어가는 거 팬들만 아나요? 속보, 김현준 라커룸에서 오열. 박수 칠 때 떠나는 것도 멋진 겁니다. 도대체 동점인 상황에서 오승환은 왜 올리는 건가요? 코너가 7이닝 무실점 막아주면 뭐하나요? 왜 투수가 잘해주면 빠따가 안 되는 거죠? 실책은 도대체 얼마나 해야 만족하는 건가요? 빠따가 안 되면 수비라도 잘 해주시던지요. 키키윽. 최저연봉으로 후배에게 양보하는 추신수 vs 돈 더 달라고 떼쓰다가 연패 만들어주는 오승환. 오승환의 생쇼를 보기 위한 최지광의 눈물겨운 서커스. 한화한테 루징당하면서 무슨 상위권. 코너 오늘 현타 세게 오겠다 히유. 오승환 경기 그만 망쳐라. 팬들 빡치게 하기 기네스 기록 도전 중인가요? 오승환 요즘 구위 안 좋아지고 맞았다 하면 장탄대 무지성 구회해내는 행위 진짜 이해할 수가 없음. 7월 평자가 12점대라고요. 학습 능력이 없나요? 유동적으로 불펜 운용을 해야지. 류지혁 그 실책 하나 때문에 안 줘도 될 점수 주고. 뭐하냐 진짜. 요새 수비가 전체적으로 난리네. 기본적인 것도 못하면 어떡하나요? 지금 그거 하나로 승부가 결정되고 있잖아요. 선발이 7회까지 완벽하게 해줬는데 그걸 말아먹어버리는 뭐 같은 구단. 동재는 잘했고 류지혁은 실책 진짜 키키키키윽. 오승환은 진짜 은퇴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오늘 진 이유 1. 정대현, 박진만 8회 황동재 올린 거 좋은 선택이었음 하지만 안타로 동점 허용. 이것도 황동재를 뭐라고 할 수가 없음. 고액 연봉자들은 뭐예요? 결국 최지광 등판 아카 하나 잡고 바로 내리고 9회 어제 멀티한 오승환 올림. 2. 맨날 처맞는 오승환 요즘 막는 걸 본 적이 없음. 연봉만큼만도 못해주고 선두타자 장타는 패턴이 됨. 병살 잡아줘도 결국 투볼에 처맞기. 3. 정신줄 놓고 야구하는 야수진 오늘 수비며 타격이며 너무 심각함. 박진만이 오늘도 오승환을 냈나요? 오승환이 오늘도 페라자한테 처맞았나요? 오늘도 역전패인가요? 오승환은 자기가 옛날에 그 오승환도 아닌데 언제까지 자존심 부리면서 승부만 고집할 건데. 만루도 아니었고 넘길 건 넘기면서 해야지. 안타 맞기 싫다고 볼만 주다가 정작 필요할 땐 실투 진짜 하. 진짜 진지하게 말하는 건데 삼성은 경기 시작 전에 전광판으로 삼성 오래된 팬 더그아웃으로 오라 해서 박진만 대신 경기 운영하라 해도 박진만보다 잘하겠다. 오승환 은퇴 실효키려는 작전인 거면 인정해줄게. 운이 따라줘도 지네. 키키우 코너는 무슨 죄냐? 감독님 왜 일루 안 걸렀어요? 타자주자 페라자가 오승환 천적인 거 모르시나요? 이해가 안 가서 캄. 댓글 안 쓰는데 페라자 거르고 다음 타자랑 승부해도 되는 거 아닌가? 어제도 페라자한테 맞았으면 오늘은 거르고 다음 4타수 무안타 2, 3진에 시즌 타율 2할 초반인 선수랑 승부하는 게 더 나은 거 아닌가?
자존심으로 어제 맞았다고 오늘 승부를 하려고 했던 건가 이해를 못하겠네. 물론 그 다음 타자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야구는 확률 싸움이라며. 확률로 뒷타자를 상대했어야지 어휴. 상황에 맞는 기용한다며요. 오승환 씨 요새 별론 거 아는데 왜 쓰는데 왜? 믿음 야구 제발 그만. 오승환 안 치우면 가을 야구 못 간다. 뇌 빼고 야구하노. 류지혁은 안타도 못 치고 있으면서 수비로는 실책까지 하네요. 본인 실책 때문에 1점 져놓고 웃고 있는 게 소름. 올해파 얼마나 싸게 잡혀주려고 요즘 계속 이러시죠. 동재야 자책하지 마라. 너는 항상 잘 막아줬음. 돈 지나 받아먹은 필승조가 개못하니깐 1점차 8회 말에 동재가 올라온 이 상황이 잘못된 거임. 그리고 실책으로 점수 준 류지혁이 오늘 제일 문제가 컸고 또 실책 때문에 코너 투구수 늘린 김영웅. 어제부터 일루 수비 너무 못하는 윤정빈까지 이건 근데 일루수가 없긴 함. 코너야 미안하다. 7이닝 1실점 영자책 했는데 승투를 못 먹네. 류지혁 때문이야. 류지혁이 사과하자. 어제부터 감고 미친 거임. 시즌 중후반이 다 왔는데 투수 교체 타이밍 대체 언제쯤 잡을 수 있는 거냐? 동재 2사 이후 연속 안타 이후 채은성 타석에 투수 교체해야 했다. 그래 이건 동점으로 끝났으니 넘어가. 근데 최지광 공 괜찮던데 대체 왜 9회에 그대로 안 올리냐? 적어도 선두타자라도 상대하게 했어야지. 정규 이닝 승리 불가능한 상태에서 팬들만 연장 생각하냐고 9회 말 맞고 10회 초에 득점한다고 해도 어차피 10회 말 막아야 하는데 그때 뭐 오승환 또 멀티이닝 시킬 생각이었음. 제일 체력 관리 해줘야 하는 투수 시즌 초부터 멀티이닝 시키더니 지금 어떻게 되냐? 니들 눈에만 오승환 피옵스랑 최근 평자가 안 보이는 건가? 적어도 최지광으로 원에서 투아웃 잡고 바꾸든 아니면 9회는 던지게 했어야지. 1루 실책 때문에 흐름 넘어간 거 지나컸고 최지광 폼 좋은데 좀 믿어주면 한담. 왜 이렇게 9회만 되면 오승환 올리려고 바라기노. 아, 내 대전에서의 이틀 지나 아깝노. 하 마지막에 병살로 희망 가득 찼는데 아오.